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 방산이고요. 제가 최근에 조선주와 관련된 종목들은 소개를 많이 해드렸고, 비교적 관세 무풍지대면서 그리고 지금 6월에 조기 대선이 일정이 잡혀있죠. 이 대선 공약 관련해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중에 섹터들 중에 이 방산도 조선 못지않게 괜찮은 섹터다라는 게 제 판단이고요. 자, 그 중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 RF시스템즈입니다. 이 종목 혹시 뭐 들어보신 분들 계실까요? 이 RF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는 RFHIC 여기에 인수되어서 계열사죠. 계열사로 편입된 종목이고, RFHIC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종목 관련해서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원래는 통신장비 관련해서 이런 걸 뭐 제작하고 납품하는 업체죠. 그래서 5세대 통신 섹터에서 많이 보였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인수를 한 RFHIC가 통신 전문이고, 그리고 RF시스템즈 역시 레이더 관련해서 제품을 제작하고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이 RF시스템즈의 주요 납품처는 LIG 넥스원입니다. LIG 넥스원이 개발하는 주요 제품이 하나 있죠. 천궁 관련 1차 안테나 조립체 공급 계약을 체결한 이런 걸 납품하는 회사고요. 그래서 아마 LIG가 주목을 받게 되면 RF 역시 같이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자, 이 RF시스템즈 같은 경우에 뭐 어떤 장비들을 만드냐? 일단은 방금 설명드린 천궁에 들어가는 안테나 장치들 있죠. 이런 장치들도 개발하고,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사업 영역에 링크가 클릭이 안 돼요. 혹시 관계자분들 계시면 이런 거 좀 수정하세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상당히 뭐 기업의 이미지를 없어 보이게 만듭니다. 이런 거 간단한 건데 왜 아무도 발견을 못했을까요? 자, 아무튼 다음도 뭐 안테나 관련이죠. 주로 뭐 자회사가 통신장비 관련이라 그런지 뭐 안테나 관련된 사업 영역 많이 펼치고 있고, 자, 그리고 소나도 결국에는 함정에 들어가는 안테나죠. 그리고 지금 함정에 들어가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와 연관이 있을 수가 있냐? 미국이죠. 미국이 지금 함정을 K조선에 맡기겠다라고 트럼프가 얘기를 하고 있죠. 기사 뭐 잠깐 보고 가자면 뭐 이런 기사거든요. K조선 함정 미수출, 뭐 청신호가 열렸다 하면서 한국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이것도 뭐 협상 카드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어요. 뭐 비교적 뭐 저렴하게 공급할 수도 있고, 이 부분에서 뭔가를 또 얻어가려고 하겠죠.
이 대통령이 사업가 출신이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딜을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런 장비들 지금 제조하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뭐 군 위성과 관련된 이것도 항공우주 관련 섹터와도 언젠가 묶일 수가 있겠죠. 항공우주와도 언젠가 묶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일단은 아까 소개드린 이 RF 시스템즈를 인수한 회사 RFHIC 같은 경우에 방산과 항공우주 사장의 권병현이라는 LIG 넥스원 부사장 출신을 영입합니다. 왜냐면 뭐 LIG 넥스원이 주요 거래처기 때문이죠. 거래처라서 이 출신을 영입하신 건지 아니면 저 거래처의 기술력과 뭐 판로 이런 것들을 자체적으로 또 확보를 하려고 이런 인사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RF는 LIG와 연관성이 상당히 깊다. 이 부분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RFHIC 같은 경우에 미국 법인이 있어요. 미국 법인명이 아마 RFHIC 뭐 US Corporation 이걸 거예요. 여기서는 뭐를 제조하느냐, 여기도 뭐 똑같이 통신 장비를 제조를 하는데 중요한 점은 법인과 공장이 모두 미국에 위치해 있다는 겁니다. 요즘 미국 자국 내에 공장, 그러니까 생산시설이 있는 업체들 수혜받고 있죠. 특혜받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RF 관련한 계열사들도 이런 특혜 받을 수 있다. 원래는 통신장비 관련해서 제조 및 납품을 하는 회사지만 지금 RF 시스템즈도 그렇고 레이더 관련 이런 장비들도 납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린 뭐 함정 관련해서 이런 부품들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런 기사들 몰려오면, 뭐 이런 호재들 몰려오면 주가가 급등하는 건 당연한 얘기고요. 자, 아무튼 RF 시스템즈에 대한 간단한 얘기는 뭐 여기까지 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방산주 뭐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현대로템과 1, 2위를 다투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유증 때문에 많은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뭐 여기저기서 미움을 받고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어디서 미움을 받고 있느냐, 일단 금감원이죠. 금감원에서 일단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를 했습니다. 이건 뭐 반드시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것도 좀 심각한 상황인데, 민주당의 유력 대권 주자인 이재명 씨에게도 찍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일단은 뭐 이번에 유증이 증여세 관련해서 꼼수를 부리는 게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전반적으로 많고요. 그리고 이에 맞춰 민주당에서도 이와 관련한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정치권의 관심이 왜 이렇게 많은지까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그래서 이걸로 해서 상법 개정안 관련해서 또 얘기를 또 하려나 봐요. 아무튼 여기저기서 미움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반사이익을 받을 수도 있다. 일단은 뭐 그렇게 규모가 큰 방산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하나하나가 작은 업체에는 뭐 나름대로의 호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는 차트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제가 차트를 분석할 때 이 지표라는 걸 사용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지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이 지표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 나가고 있죠. 010-7318-9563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에는 알아볼 수 있게 지표 이렇게 남겨주세요. 자, 그럼 최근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4월 10일 그리고 4월 11일 이때 좀 변동폭을 볼까요? 우선은 이 자리 4월 7일 조금 특이한 게 여기 있죠. 이 급락 같은 경우엔 뭐 한국장의 모든 종목이 겪은 급락이기 때문에 그닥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관세 관련해서 이날 모든 종목이 폭락을 했기 때문에. 근데 뭐 이후에 이렇게 폭락한 것보다 그 이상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죠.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과연 이걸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냐인데 관련해서 조금 살펴보자면요. 일단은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1번이 주지표, 포지션 잡는 용, 그리고 2번이 보조지표죠. 여기가 세력의 움직임을 체크하는 용도인데요. 일단 이 보조지표를 사용해서 세력의 움직임을 좀 보자면 화면 하단에 보시면 이런 검은색 히스토그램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세력이 매도를 했다라는 사인이거든요. 세력이 매도를 한 것 같다. 세력의 매도는 곧 차익 실현이죠. 차익을 실현했다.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급락을 하겠죠. 세력이 던졌으니까요, 말 그대로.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그리고 여기 빨간색 히스토그램은 과매도입니다. 매도가 많이 쏠리고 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만큼 주가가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바로 회복을 하죠. 바로 회복을 하고 이후에 주가는 뭐 박스권에 갇혀 있다라고 보셔도 되는데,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중간에 세력이 조금씩 또 매도를 합니다. 그런 사인이 나오는데도 주가가 이런 식으로 유지되고 있죠. 일정 가격량은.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뭘 의미하느냐, 최근에 이러한 상황에 비춰봤을 때 대부분의 종목들과 대부분의 차트들이 이렇게 되면은 세력의 매집을 의미하게 됩니다. 세력의 매집. 세력이 매집을 하면 이후 뭐가 발생하죠? 급등이죠. 매집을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급등을 시켜서 이걸로 수익을 실현하는 거죠. 주가를 끌어올려서. 그래서 이러한 시그널 판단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보시면은 주가가 살짝 올라가다가 이후에 또 세력이 매도를 또 해요. 이거 보면 지금 일정한 가격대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 가격대를 한번 그려볼까요? 그 가격대가 제가 아까 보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여기 보시면 한 이 정도 선 같아요. 아까 세력의 매도가 처음 나왔던 이 선 있죠? 한 이 정도 선. 자, 이렇게 그려보고 뒤에 아마 이거 찾아가다 보면 관련된 저항선이 혹시 있나도 뒤쪽에서 한번 봐야겠죠. 3월 말에 이 정도 가격이라 이건 뭐 영향 없을 것 같고, 원하는 가격대가 제가 볼 때 대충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보시면 지지선과도 거의 일치를 하죠. 아까 세력이 매도를 했던 가격 최초에. 자, 여기서 이렇게 찍어보면 이 정도 가격대는 유지를 하려는 것 같고, 이 이상으로 언제 올릴지가 문제긴 한데요. 일단은 꾸준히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가 지금 4,755원, 그러니까 대충 잡아보자면 4,710원에서 한 4,800원 선, 이 정도의 가격을 계속 유지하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 가격 뚫게 되면 주가가 조금 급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 이 종목 살펴보실 때 한 이 정도 가격선 한번 그어보시고, 그리고 이 가격선을 돌파를 하는지 아니면 이 가격선보다 밑으로 내려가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격선을 계속 유지하는 거 보면 매집 활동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거 급등을 시키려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요. 월요일 장이 개장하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런 지표 사용하시면 사실 이렇게 개인적으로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표시해드리는 게 세력이 매도를 했다고 의심되는 자리들입니다. 보시면 뭐 차익을 실현한 거 치고 그닥 가격이 빠지지가 않죠. 빠지는 부분은 단 하나 여긴데, 여기는 일반 개미들도 같이 매도를 던진 구간이라 그런 거고, 근데 이후에 다시 또 뭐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하면서 주가가 다시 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제가 표시해드린 가격, 이 가격선에 대부분 걸려 있어요. 이 밑으로도 내려가지 않고 이 위로도 거의 올라가지 않고, 이 가격 좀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요즘 조선주랑 방산 굉장히 괜찮은 섹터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집중해서 보시고 다음 주에 관련 섹터들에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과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